자, 오늘은 그동안 배운 것을 어, 복습하는 시간입니다. 자, 교과서로는 백구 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문장 하나를 제시를 해볼게요. 나무는 덕을 지녔다. 자, 이 문장을 형태소로 또 단어로 분석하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단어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단어 기억나시나요? 자, 단어에서 중요한 것은 조사인 것 같습니다. 조사만 예외적으로 혼자 서지 못하고 앞말에 붙어 쓰이거든요. 그래서 단어 분석할 때는 조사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단어 어딨나요? 선생님 단어가 눈에 좀 잘 보이는데. 자, 여러분들도 그랬나요? 네, 여기 단어가 있, 여기 조사 있네요. 여기도 조사가 있고. 그러면 단어는 사실 여기서 게임이 끝났는데요. 자, 그러면 나무. 자, 단어, 단어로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우리 조사들. 자, 그 다음에 덕, 그 다음에 을. 자, 문제는 자, 요건데 단어 분석할 때는 조사만 이렇게 떨어뜨려 내고요. 이렇게 한 이렇게 띄어쓰기 돼 있는 이런 동사 형용사들 요대로 하나입니다. 오, 이게 제일 빠른 속도였어요. 자, 단어 분석 어렵지 않았죠? 자, 이제 형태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형태소는 어, 뜻을 가진 말의 가장 작은 단위라서 자, 더 이상 분석했을 때 뜻이 없어지는 그런 단어, 단위입니다. 자, 나무를 나 더하기 무로 분석을 하면 나무의 뜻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나무는 하나죠. 자, 나무는 요대로 하나고요. 는도 더 이상 쪼갤 수가 없어요. 자, 덕도 쪼갤 수 없습니다. 요대로 더 분석하면 뜻이 없어지잖아요. 을. 자, 이 공포영화는 아니고요. 색깔이 좀 빨간색 펜이 됐습니다. 자, 문제는 역시 지녔다예요. 단어일 땐 요대로 하나지만, 자, 형태소 할 때는 몇 개일까요?
자, 두 개가 보이시나요? 한 개가 보이시나요? 자, 혹시 세 개 보이시는 분이 있나요? 자, 맞습니다. 자, 지녔다는 자, 기본적으로 종결 어미인 다, 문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다가 쪼개져 나올 수 있고요. 지녔다를 할 때 지녔을 보는 순간 아, 이건 원래 말이 기본형이 지니다에서 왔어. 그러면 다를 쪼개내고요. 요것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어의 정체는 자, 이렇게 떼어놓고 보니까 어떤 형태가 숨어 있었는지 잘 보이죠? 자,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어이 있었고요. 자, 이게 합쳐지면서 발음이 엿이 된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종결어미 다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녔다는 무려 세 개로 쪼개지는군요. 자, 두 번째로 자, 학습활동 일 번의 두 번째 문제 합성어와 파생어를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제시하는 단어들이 파생어인지 합성어인지 생각을 해보세요. 자, 첫 번째 제시어입니다. 나갑니다. 자, 만족하리예요. 합성어일까요? 파생어일까요? 자, 혹시 접사가 보이시나요? 선생님 보이는데 자, 동사나 형용사로 만들어주는 어, 파생 접미사 하가 붙어 있습니다. 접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 단어는 무엇인가요? 네, 파생어입니다. 두 번째 제시어입니다. 준비됐나요? 자, 부슬비예요. 여러분 앞에서 합, 어, 통사적 합성어, 비통사적 합성어 배울 때 나왔던 단어네요. 어, 벌써 답이 나와버렸네. 자, 부슬부슬 내리는 비 할 때, 자, 부사 단어 부슬 더하기 비라는 단어가 비통사적으로 연결이 된 합성어입니다. 세 번째 제시어 드리겠습니다. 자, 덮인이에요. 덮인. 자, 기본형 생각하면 덮이다죠. 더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덮다라는 말이 우리한테 있습니다. 덮다. 덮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이가 붙은 것 같은데요. 그죠? 자, 접사가 보입니다. 접사 뭐가 보이죠? 이가 보입니다. 자, 접사가 붙었으니까 이 단어도 파생어입니다.
부연 설명을 조금 더 해보면, 자, 덮다라는 단어에 자, 이가 붙었는데요. 요 이가 붙으면서 덮이다. 다른 어떤 요소 때문에 덮이게 된 거죠. 자, 피동으로 남에게, 남에 의해서, 다른 것에 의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그렇게 된 것, 자, 피동, 그 행위를 당하는 것, 덮이게 된 거죠. 피동 접미사가 붙은 것입니다. 자, 덮다 이해를 해봤고요. 자, 그 다음 단어는 분수입니다. 자, 분수는 보는 순간 자, 한자입니다. 자, 어떤 한자가 붙었죠? 자, 네, 나눌 분자와 자, 숫자 할 때 수가 붙은 단어입니다. 자, 이렇게 한자어들은 대부분 합성어를 이루죠. 자, 제시 하나를 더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독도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한자어로 보실 수 있죠. 고자가 무슨 고자인가요? 네, 외로울 고자입니다. 독자는 홀로 독자예요. 외롭고 홀로, 자, 고독. 코로나 때문에 요즘 고독하신 분들 많이 있는데 괜찮게 잘 지내고 계시죠? 자, 그러니까 이것도 합성어입니다. 자, 합성어와 파생어 구분 계속 제시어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드릴 제시어는 날리는 입니다. 날리는 이란 단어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아, 날다라는 말이 있었지. 그러면 날다에 리가 붙었네요. 자, 혼자 쓰이지는 못하고 접사가 쓰였네요. 접사 리가 쓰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도 파생어죠. 이것도 역시 조금 더 생각해보면, 자, 날리다가 됐어요. 날다가 날리다. 그러면 이건 날게 한 거죠. 날게 시킨 겁니다. 날게 하다.
날개 시킨 것. 그러니까 이 리는 사동, 시키는 접미사가 붙은 거죠. 사동 접미사가 붙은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함박눈 보겠습니다. 함박. 어, 모국어 화자의 직관으로 함박과 눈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자, 함박 더하기 눈. 자, 합성어입니다. 세 번째 제시어 한여름이에요. 자, 모국어 화자의 직관으로 역시 자, 요 한이 떨어지는 느낌을 알 수 있을 텐데요. 이 한은 다른 말에만 붙어 쓰이는 느낌이 나니까 네, 맞습니다. 접사예요. 접사 한이 붙어서 자, 강조가 되는 자, 어떤 한 가운데, 한창 그런 의미를 갖게 되는 어, 파생어입니다. 자, 네 번째 제시어 드릴게요. 동짓달. 아이고, 자, 선생님이 사이시옷을 빼먹었네요. 자, 지금 적어드릴게요. 자, 동, 사이시옷이 원래 들어가 있는 동짓달입니다. 자, 동지 더하기 달. 자, 동지가 속해 있는 달입니다. 동지의 달. 자, 역시 합성어인가요? 파생어인가요? 합성어입니다. 자, 벌써 마지막 문제로 왔네요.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대낮입니다. 자, 대가 붙어서요. 자, 어떤 큰 그런 의미를 더해주죠. 자, 접사가 붙었습니다. 대라는 접사가 붙어서요. 이루어진 단어 파생어입니다. 자, 다음으로 어, 교과서 백십 페이지 문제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을 풀기 전에 더 기본이 되는 얘기들을 몇 개 더 해볼게요. 자, 지금 공부할 건 단어의 형성 과정이에요. 자, 교과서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미닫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미닫이는 어떻게 분석이 되죠? 네, 밀다, 닫다. 밀다, 닫다. 자, 어근과 어근이 먼저 붙고요. 자, 최종적으로 접사가 붙습니다. 이라는 접사가 붙죠. 최종적으로 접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 단어는 네, 최종적으로 접사가 붙은 파생어로 분석을 하죠.
자, 그 다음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병마개를 분석을 해볼게요. 병마개. 어, 모국어 화자의 직관으로 이건 어, 여러분들 다 이렇게 분석하실 것 같은데요. 병 더하기 마개로 분석이 되죠. 자, 그렇게 합성어로 분석할 수 있는데요. 자, 먼저 마개만 먼저 살펴보면 마개라는 단어는 마개, 자, 막이라는 어근에 에 접사가 붙은 파생어였지만 이렇게 파생된 단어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엔 병이라는 어근, 마개라는 단어가 합쳐져서요. 단어와 단어가 합쳐졌기 때문에 자, 최종적으로 합성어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교과서 예시를 보겠습니다. 문제의 단어를 드릴게요. 자, 이번에 해돋이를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어떻게 분석을 할까요? 자, 어려운 문제입니다. 해돋에 이가 붙었는가? 아니면 해 도지가 붙었는가? 여러분은 자, 일 번에 손을 들어주고 싶나요? 이 번에 손을 들어주고 싶나요? 자, 만약에 자, 해돋에 최종적으로 접사 이가 붙었다고 생각하면 파생어가 됩니다. 하지만 자, 해에 도지 자체는 파생되었겠지만 이게 이제 도지가 한 단어가 되었다고 보면 자, 단어와 한 단어, 도지라는 한 단어가 붙은 합성어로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교과서에서는 어느 한쪽의 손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분석이 어려운 경우도 있다라는 예시 문제로 해돋이가 제시되었는데요. 선생님이 찾아보니까 해돋이란 말 자체는 잘 안 쓰고 도지라는 말은 그래도 많이 쓰니까 합성어로 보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파생되었다는 의견도 보긴 했습니다. 여러분도 헷갈리시죠? 자, 국어에는 이런 좀 어려운 사례들이 좀 있습니다.
자, 이제 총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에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무나 예쁜 말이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자, 영어로 한번 하면 어떻게 되죠? I love you. 자, <laughs> 영어를 역시 좀 잘, 영어만 나오면 좀 떨리네요. 자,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자, 우리말은 이렇게 쓰죠. 이렇게 조사가 붙고, 어미들이 붙고, 접사가 붙고, 어미들이 붙는 것이 우리말의 특징입니다. 우리말은 조사, 접사, 어미들이 붙어서 만들어지죠. 자, 지금까지 단어, 형태소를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음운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